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와, 우리 친구들과 아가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오늘도 이 찐 할머니와 함께 재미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이야기 읽어보아요. 네, 친구들 옆에 그림 있죠? 그림도 보시고 글씨를 아는 친구들은 찐 할머니 따라 읽어보아요. 네, 할머니 물 좀 마시고요. 오, 오, 오. 시원하다! 준비하시고. 네, 친구. 물 마시고. 네, 물 마시고 오세요. 물 마시고 오세요. 할머니 기다려줄게요. 자, 물 마시고 오세요. 네. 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네, 오늘은 열 처녀 이야기예요. 열 처녀 이야기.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 자, 준비하시고. <clears throat> 시작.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가 있었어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 등잔에 기름을 가득 채워두었어요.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아우 글쎄 기름은 준비하지도 않고 게으름만 피웠어요. 마침내 오랫동안 기다리던 신랑이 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야, 신랑이 온다. 맞으러 나오너라. 신랑이 온다. 맞으러 나오너라. 미련한 처녀들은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말했어요. 우리에게 기름을 좀 나누어 주겠니? 너희들에게 기름을 나누어주면 우리도 모자란단다. 미련한 처녀들은 할 수 없이 기름을 사러 갔어요. 그 사이에 신랑은 도착해서 슬기로운 처녀들과 함께 결혼잔치에 들어갔어요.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뒤늦게 기름을 사가지고 돌아왔어요. 하지만 이미 문이 굳게 닫혀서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문을 두드리며 소리를 질러도 열리지 않았어요. 신랑이 갑자기 찾아왔던 것처럼 예수님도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슬기로운 처녀들처럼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잘 하고 있어야 한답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과 아가들 정말 열 처녀 이야기 잘 읽어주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오실 때를 기다리며 주일날 교회 가서, 그렇죠. 예배도 잘 드리고 찬양도 잘하는 우리 친구들과 아가들 되어요. 네, 너무 잘 읽어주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찐 할머니와 함께 달란트 이야기!
네, 친구들. 네, 아가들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해보세요. 시작. <laughs> 달란트 이야기. 우와, 맞았습니다. 최고. 다음 시간에는 달란트 이야기로 이 찐 할머니와 함께 또 만나요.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